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스위스 국제경영개발대학원의 이천이십사 년 세계 경쟁력 순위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예순일곱 개국 중 이십칠 위를 차지하며 이천이십삼 년 삼십사 위보다 일곱 계단 상승했습니다. 이는 동남아시아에서 싱가포르와 태국에 이어 삼 위에 진입한 것입니다. 아이르랑가 하르타르토 경제조정장관은 일자리 창출법 시행을 통해 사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 투자자들에게 좋은 투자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이 구체적으로 드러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경제조정부는 이번 경쟁력 순위 상승은 기업 효율성, 정부 효율성, 경제 성과 등의 개선에 힘입은 바가 크다며 특히 노동력, 기업 경영, 사회적 행동 등이 비즈니스 효율성 개선을 이끌었고 정부의 비즈니스 입법 노력으로 정부 효율성도 크게 개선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러한 경쟁력 순위 상승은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투자 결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말까지 인도네시아의 투자 실현액과 외국인 직접 투자가 전년 대비 각각 이십이 점 일 퍼센트, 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하는 등 긍정적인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앞으로도 더 나은 투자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할 계획이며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보다 유리한 비즈니스 환경과 더 나은 경제 안정성을 제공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통계청에 따르면 오월 무역 수지는 이십구억 삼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하며 사십구 개월 연속 흑자를 유지했습니다. 이는 전월 대비 소폭 증가한 수치이며 전문가들의 예상치에 근접한 수준입니다. 이번 흑자는 구리광석과 보석 수출이 각각 육십 점 영구 퍼센트와 육십칠 점 이칠 퍼센트 증가한 데 힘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주요 수출품인 석탄과 팜유의 수출은 가격 하락으로 감소했습니다. 한편 오월 전체 수출액은 전년 대비 이 점 팔육 퍼센트 증가했지만 일월부터 오월까지의 누적 수치는 삼 점 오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주요 교역 상대국인 중국으로의 수출이 십일 점 칠오 퍼센트 감소한 데 따른 것입니다. 또한 수입 부문에서는 십사 점 팔이 퍼센트 증가했지만 이는 이둘피트리 연휴 기간과 계절적 요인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인도네시아의 경상수지 적자 폭이 지디피의 영 점 팔에서 영 점 구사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는 작년보다 높지만 과거 평균 수준보다는 낮은 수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루피아화가 최근 큰 폭으로 약세를 보이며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만 육천사백십구 루피아까지 떨어졌던 루피아화는 수요일 만 육천삼백에서 만 육천사백 루피아 사이에서 거래되었습니다. 이러한 루피아화의 약세는 수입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이 개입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이번 루피아화 약세의 주요 원인으로 미국 연준의 매파적 통화 정책으로 인한 달러 강세와 인도네시아 정부의 재정 정책에 대한 신뢰 부족이 루피아화 약세를 가중시킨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국가 예산 계획과 관련하여 재정 지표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투자자들의 자본 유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등 추가 통화 긴축 조치가 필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중앙은행의 개입만으로는 루피아화 약세를 효과적으로 억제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지적하며 정부의 재정정책 신뢰성 확보가 핵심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차기 프라보워 정부는 경제성장을 위해 국내 총생산 대비 정부 부채 비율을 오십 퍼센트로 올릴 것이라는 언론 보도에 대해 부채 비율을 올릴 계획이 없다고 부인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중국 베이징을 방문한 아구스 구미왕 인도네시아 산업부 장관은 중국의 주요 전기차 제조사 네 곳과 협력하여 인도네시아 내 대규모 전기차 생산 시설을 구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장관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인도네시아에서 연간 육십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예정이며 호존, 우링, 체리, 둥펑 등 중국 기업들이 이를 위해 인도네시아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호존은 내년에 인도네시아 자동차 국산화율을 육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고 연간 만 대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링은 전기차 수출 확대를 통해 인도네시아가 아세안 및 세계 전기차 생산 기지가 되도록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외에도 체리와 둥펑 등 중국 기업들도 인도네시아 진출을 준비하고 있으며 광저우 아이온과 비와이디 등 주요 중국 전기차 기업들도 인도네시아에 공장을 건설할 예정입니다. 한편 아구스 장관은 이번 방중 기간 중국 기업들의 인도네시아 석유화학산업 투자 확대도 요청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올해 상반기 전기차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백구 퍼센트 이상 급증하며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량보다 훨씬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자동차 제조업체 협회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전국 전기차 도매 판매량은 총 구천칠백이십구 대로 작년 같은 기간에 사천육백사십 대보다 크게 증가했습니다. 자동차 제조업체 협회장은 이러한 긍정적인 추세가 올해 내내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중국 자동차 제조업체 우링의 전기차가 오천사백육십팔 대 판매되며 가장 많이 팔린 인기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링 모터스 관계자는 전기차에 대한 부가가치세 인센티브 정책 등이 판매 증가에 기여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현대자동차의 전기차 판매량은 작년 동기 대비 감소했지만 현지 배터리 공장 설립으로 올해 회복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백만 대의 전기 승용차와 천삼백만 대의 전기 오토바이 보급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전기차 시장 규모가 향후 십 년간 연평균 오십팔 점 오 퍼센트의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첫 해외 투자처인 인도네시아 디지털은행 슈퍼뱅크가 공식 출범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구월 카카오뱅크는 그랩과의 동남아시아 사업협력 파트너십의 일환으로 슈퍼뱅크의 십 퍼센트 지분 투자를 단행했으며 슈퍼뱅크의 유아이와 유엑스 혁신, 상품 및 서비스 기획 과정에서도 협업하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슈퍼뱅크는 동남아시아 최대 슈퍼앱 그랩과 현재 최대 미디어 기업 엠텍, 싱가포르 텔레콤 등이 주요 주주로 참여하는 인도네시아 디지털은행으로 다양한 산업 생태계를 이끌고 있는 파트너사들의 참여로 인해 디지털 은행으로서의 잠재력과 성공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슈퍼뱅크의 성공적인 런칭을 위해 모바일 뱅킹 성공 노하우와 금융기술 역량을 바탕으로 상품 및 서비스, 유아이와 유엑스에 대한 자문을 수행해왔으며 향후 슈퍼뱅크의 상품과 서비스 기획 및 개발 과정에 본격적으로 참여해 동남아 시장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사업 경험을 축적해 글로벌 역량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카카오뱅크 관계자는 카카오뱅크만의 모바일 금융기술 역량과 이에 기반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 현지 금융기술 발전에 기여하는 동시에 글로벌 디지털뱅크 네트워크 구축 등 사업 기반을 점진적으로 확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중국 전자상거래 플랫폼 테무의 인도네시아 진출이 국내 중소기업을 약화시키고 국내 유통망을 교란할 수 있다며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무역부 국내무역국장은 공장에서 소비자에게 직접 제품을 판매하는 테무의 비즈니스 모델이 정부 규정에 위배되는 것으로 판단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모든 판매 활동에는 중개자인 유통업체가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소기업부 장관 또한 테무의 진출이 중소기업의 활동을 방해하고 유통부문의 일자리를 없앨 수 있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특히 테무의 인도네시아 시장 진입이 틱톡샵보다 파괴적일 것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 상공회의소 부회장은 공장에서 소비자까지 직거래로 인한 저렴한 가격에 대해 문제 삼으며 규제 당국이 테무의 잠재적 진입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무역부 차관은 모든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공정한 경쟁을 촉진해야 한다는 규정을 준수해야 한다고 언급하며 적절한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판매자가 올바른 절차를 따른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